I gotta be 월요일이구요. <laughs> 아침 7시에 또 투어를 시작을 해서 지금 뭔지 모르겠어요. 이름으로 사원에 왔습니다. 피곤하네요. 아, <laughs> 수영하는 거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또 저기 백인들만 <laughs> 가득하게 저기서 수영하고 있는데, 왜 저걸 계곡에 들어가서 수영을 하는 거야? 자연을 큰 사랑해, 쟤네들이 그래서 아, 딱 삼계탕이나 하나 딱 때리면 좋겠네요. 이나 See now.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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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single. I'm okay. <laughs> Hi, King Honeyman. Hi, King Honeyman. Hi, yes, King Honeyman. You're enjoying? No, well, I off my wedding ring. <laughs> <laughs> Beggar claims? Yeah. 치킨 레스토어 아버카로 앤썸 엑 사이 켄스 이~ 레스토어 스타프 님비 짜잔 저는 피자 시켰어요. 이거 파인애플이랑 햄이랑 해서 저는 약간 더 파인애플이 생생한 걸 생각했는데, 생각이랑 좀 다른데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Nice. So come back here okay. <laughs> 여기가 제일 예쁜 스타벅스래요. tomorrow. 네. 안녕하세요. 자연에서 탈출해서 드디어 문명의 맛을 먹고 있습니다. I'm happy because I'm city girl. This <laughs> is a <the> city girl travel. <laughs>

저는 팬케이크랑 과일. 그냥 플로팅 교식이이 쉽지가 않네요. 물이 너무 차가워 아침이라서 아침이라서 너무 차갑고 저희가 이렇게 뭐 해본 적이 없으니까 막, 막 쟁반 떠내려 간다고 막 잡으러 가고. 이번에 서프에서 이것도 샀던 거 뒤에 사람 보이는 데서 깜짝 놀라시겠지만 저희가 또그 꽃잎 욕조를 신청을 했어. 요 이거 웨딩 흰색 웨딩 베링 웨딩 그걸 하고있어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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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희는 준비를 하고 이제 저는 PCR 테스트를 받으러 갑니다. 내일 모레 비행기를 타고 한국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PCR 테스트를 받아야 이 결과를 받고 이제 한국에 갈수 있어요. 오늘 수영장이 진짜 너무 좋은데 살짝 추워요. 이게 햇빛이 쪽이 옆에 빌라동은 되게 잘 들어오는데 저희는 햇빛이 그렇게 낮 시간 동안에 안 들어와서 그런지 물이 되게 차갑더라고요. 아침에 플로팅 조식 찍을 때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도 뭐 재밌게 잘 찍었어요. 점심 먹고 PCR 테스트 받고 좀 구경하고 이렇게 할것 같아요. 오늘은 좀 쉬는 날, 저의 날입니다. <laughs> 남편은 내일을 투어가 있기 때문에 내일이 남편 날이고 오늘은 저의 날입니다. is i or no, i Okay. <laughs> it's not <so> bad. <laughs> Why not? My, actually, my boyfriend ha uh -huh. originally had to P uh, the PCR test too yes. because he had he going to Malaysia, but uh -huh. Malaysia changed the rule yes. and there's uh, no need to PCR test. <laughs> so so jealous. Uh -huh. Yeah. I want to take a breath. Okay. One more. Okay. Yeah. yeah. Good. Is it true okay. Yeah. 오피 테스팅을 해 젠틀하고 이져요쉬 제가 음성이에게 바랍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두번째 피자입니다 맛있겠죠 프로틴 쉐이크 엄마 페어. 원 마트. 투 마트. 쓰리 원. 오늘은 또 투어를 갑니다. 마지막 날까지 달려 보겠습니다. 베이 하이킹 데이. 바이바이. 썸 히어. 하버 히어. 유고 Have a great day. <laughs> Have a great day. <laughs> Down and then yeah. the canyon. Yeah, yeah. It? Yeah. Yeah. It's the right <laughs> 차에서 내려서 그 쌀, 쌀 뭐라 그러지, 벽, 계단식, 논을 돌아가요. 여기 약간 이제 저희 할머니 사시던 동네랑 비슷하고요. Thank you, your... amazing. Thank you. Yeah, yeah thank you. So take time. Really grateful. This is, I think, I think tempeh. <gasps> tempeh, Kimchi is fermented. very mm. oh, similar with cream mm. Oh, soft. It does.

안녕하세요 집에 가기 전에 응급으로 또 라면을 한판 때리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가는 여정이 좀 길어요 여기서 발리에서 싱가포르 공항 가는 가서 제가 6시간 반을 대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비행기 편이 그밖에 없었어 그래가지고 그냥뭐 6시간 반뭐미드보고 그렇게 되지 남편은 대신 싱가포르 공항에서 이제 거의 바로 다음 공항 비행가 있어요, 다행히달리는 너무 좋았는데 특히 사람들이 정말 너무 다들 친절하셨어요. 너무 친절하시고 다 잘해주시고 모든 거 작은 서비스 하나에 다 그냥 감사하다고 하면 어, 자기네들이 더 땡큐 쏘마제 하시면서 <laughs> 너무 좋아져서 참 저희가 뭐 신혼 허니문이기도 했지만 그냥 많은 거를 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참 많은 거 감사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여행이었어요. 짜잔~ 지금 이 리조트에서는 3일 지냈는데 색깔이 한 요정도 변했어요. 그래도 아야나보다는 좀 덜하지만 그래도 좀 변하긴 했죠. 꼭 가져오셔야 될 필수품입니다. <laughs> Bye-bye. I'm gonna miss you. Okay. Have a great day. I always stay here more. Bye-bye. <laughs>

응, 남편을 먼저 아니, 보내고 아니, 아니. 이제 터미널 아까가 원이었는데 터미널 3로 왔거든요 네. 조금 아까 헤어질 때 조금 이모션을 해줬었는데 또 이렇게 또 터미널 3에 왔는데 아 쇼핑 천국이야 <laughs> 뭐 샀냐면 차랑 신발 하나 샀어 그래서 지금 눈물이 쏙 들어갔어 <laughs> 남편 미안 어, 근데 여기가 그렇게 많네 터미널 1은 아무것도 아니었네 터미널 1은 다 닫아가지고 살게 없다 이랬는데 어우 눈 돌아갑니다 <laughs> 저는 조금 더 쇼핑을 좀 해볼게요 슬픔을 이겨내보자 쇼핑을 좀 해야 되겠어 and on a journey through singapore